안녕하세요, 갱군의 자연생활입니다. 자, 오늘도 빙어 낚시를 나왔는데요. 오늘은 와이프와 친한 동생과 함께 새로운 곳으로 빙어를 한번 잡으러 왔습니다. 자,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좀 많은, 평일인데도 많은 분들이 좀 오셨고요. 오늘은 춥기 때문에 텐트도 챙겨 왔습니다. 이곳에서도 빙어가 잘 잡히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한번 가시죠. 가자, 가자, 가자. 동진아, 구데기 막 대먹어 얘네.
진짜?
어, 동진이 오늘 구데기 먹을 수 있겠다. <laughs>
그 상당히 기분 좋겠다. 욕 안 하고. 안 낚았네요.
뭐지 얘?
오, 이게 막 들어가고 있었어. 어, 어, 딴짓하고 있었는데. 아, 어, 지금 오케이. 오.
피레미.
난리 났어.
어, <laughs> 야, 춤, 야, 막 춤추는데?
오, 오도방정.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어, 나도 왔다. 난리 났어.
오빠 난리 났어? 이제 내, 내가 차례인데?
동진이 거만큼은 아닌데.
왔다, 왔다. 나는 아직, 오, 나 온다, 온다. 오,
오, 피레미만 다, 와, 다 커, 다 커.
오, 우와, 우와, 나 무거워. 어, 빠진, 어, 빠진 것 같기도 하고.
이상한 데 걸리지 나는.
어, 아니네?
어, 두 마리.
난 한 마리.
그냥 지나가다가 걸리나 봐.
그러게? 넌 되겠지.
우리 손피디 저기 편집 그걸로 한다고.
우와!
아이패드로요?
어.
난,
그걸로 하면 펜으로 좀 이렇게 뭐 이것저것 또 막
지금 뭐?
우와!
좀 더. 오, 피레미.
우와! 보이나요? 보이나요? 어딨지? 어디였지? 우와, 우와.
아이패드 요즘 싸지 않나?
음. 오, 이거 봐, 이거.
찍어, 자기야.
우와, 왔어, 왔어.
나도 좀 전에 왔었는데.
왔어.
딴짓하다가.
아, 오, 뭐야. 오, 오, 오. 이야, 씨알이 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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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엄청 크다. 엄청 커.
오,
자, 한 마리.
오,
오, 쭉쭉쭉. 오, 야, 뭐야. 대어가 물었나봐. 오, 오, 이거 봐.
오,
엄청 커.
어.
불, 이거 피렘인데? 그냥? 이 정도면? 오, 왔어! 쭉쭉쭉!
빨리 떼어줄래? 나도 넣게.
어,
어? 오! 만지기 싫은데? 오!
어, 오빠 이걸 또!
<laughs> 잠깐만. 아, 아니야, 동진 내가 할게. 내가. 아, 내 비린내나? <laughs>
물티슈 줄까?
자, 곤쟁이를 넣고 안 넣고의 차이를 한번 봐보자. 오, 동진아, 곤쟁이야. <laughs> 떨어졌나? 어, 그냥, 바로 그냥 팍 들어가는데? 찌가? 잡혔나? 오, 뭐 이렇게 무거워? 배스가 뭔 거 아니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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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 마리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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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찍었어, 사진 찍었네.
네 마리! 찍어줘!
보자.
응, 네 마리. 곤쟁이의 효과다. 이제 좀 집어가 됐나? 나의 곤쟁이 효과가 발휘되나요?
뭐라고? 곤쟁이?
집어의 효과가 오나요? 올해 잡은 중, 잡은 빙어 중에서 크기는 여기가 제일 크다.
아우, 진짜 큰데.
어.
어.
빨리 가기가, 가기가 너무 귀찮아.
쭉쭉.
내가 잡아줄까? 내가 맡겨봐.
쭉쭉. 오, 씨 사라지는 거 봐라. 이거 봐라. 오, 오, 옆, 옆에서 와.
아, 안 되겠다.
오, 크다.
이거, 이거 잘 나오는데, 이제.
이제 잘 나오는데? <laughs> 서로 빼자고 지금 서로 바쁜데?
어. 너무 비쌀 것 같은데?
오, 쭉쭉.
우와, 빠졌어, 이제.
오, 무게감이 있어. 한 마리, 두 마리. 자네 올해부터 쏘가리 잡아볼 생각 없나?
그러게. 아, 근데 생선을 못 만지겠어. 아.
생선 내가 만지지.
그럼 오빠가 낚시를 못해. 저거 해줘.
뭘 해줘?
떼어줘.
어?
떼어줘.
뭘 껴?
하나, 두 개.
어우, 낙지 막 들어가고 있네?
두 개만 떼어줘.
잠깐만, 이거 봐라. 이제 내 거.
어, 뭐 잡아.
아니야. 저기, 너 낚시대 막 흔들리는 거 보여?
괜찮아? 우와, 장난 아닌데? 하고 있어?
어.
우와. 오, 이쁘다, 확실히. 자기야.
응. 쭉쭉. 자, 걷어볼까? 몇 마리가 물었나? 오, 줄줄이 세 마리.
오, 찍어줘?
네, 여러분 오늘도 새로운 곳에서 빙어낚시 재밌게 했고요. 아, 이것으로 빙어낚시는 이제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 이곳에도 빙어가 잘 나오고요. 사이즈도 항상 상당히 좋고요. 아, 많은 사람들이 이쪽에 오시는데 이쪽은 주차하기도 편하고 재밌게 낚시하고 가는 것 같아요. 아, 오늘도 갱군의 제, 자연생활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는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빙어낚시 올해 마지막으로 즐기고 갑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